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I 논문 리뷰의 정석 Big 30 1장 추천 시스템 3편 Factorization Machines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자는 스티븐 랜들이고요. 2010년에 오사카 대학에 있을 때 발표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초록을 보시겠습니다. 이 논문에서 우리는 factorization 모델을 이제 소개하는데 이것은 그 support vector machine과 factorization 모델의 장점은 이제 결합을 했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장점을 통해서 아주 sparse한 환경에서 파라미터를 예측했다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introduction 부분 보겠습니다. Support vector machine은 그 machine learning이나 혹은 data mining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는 모델이었지만 협업 필터링 분야에서는 support vector machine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 못했고 우수한 모델로는 이제 matrix factorization, tensor factorization이 이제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에서 우리는 factorization 모델이라고 하는 그런 일반 예측 모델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 아주 sparse한 그런 상황에서도 파라미터를 예측하는 것이 이제 가능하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actorization 모델의 어떤 factorization machine 모델의 장점을 보면 SVM이 그 잘 작동하지 않는 그런 sparse한 데이터에서도 파라미터 예측이 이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linear complexity, 그 선형 복잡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rimal 함수로부터도 이제 그 최적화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넷플릭스의 어떤 1억 개 정도 되는 트레이닝 그 데이터까지도 이렇게 이제 FM 모델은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FM은 이제 그 일반 예측 모델이라서 실제 값, feature vector를 가지고도 이제 작동이 되는데 반면에 다른 그 SOTA factorization 모델은 어떤 제한된 그런 input 데이터를 가지고 그런 환경 속에서 이제 작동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렇게 이제 그 어떤 특화된 다른 모델에 비해서도 factorization 모델은 거의 비슷한 이제 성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뒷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파트로 이제 그 sparse한 환경에서 어떻게 이제 예측이 가능한 것인지 그 부분은 이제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X 변수가 매우 그 sparse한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거의 모든 X의 element가 element 벡터가 이제 제로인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user의 그런 그 벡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떤 아이템 벡터가 될 텐데요. 이 matrix factorization은 user 아이템의 그런 그 벡터의 이제 평점을 가지고 예측을 했다면 여기다가는 이제 다른 부가 정보를 이제 더 계속 이렇게 linear하게 갖다가 붙인 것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target Y 이런 그 타겟 아이템에 대한 평점을 매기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부가 정보를 보면 이제 yellow 한 것은 implicit indicator, 그래서 이제 다른 user가 rating한 다른 영화 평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green 파트 이쪽은 월간 시청 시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보라색인가요? 예, 이런 부분은 직전에 user가 이제 평점을 매긴 그런 영화들, 이런 것들은 이제 linear하게 다 합쳐서 결국은 이제 오른쪽에 그 target rating을 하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네. 그 모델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Factorization Machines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델 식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일반 선형 회귀 식이 되겠죠. 그래서 W0는 그 global bias에다가 이렇게 이제 선형 회귀 식인데 이것은 이제 그 변수 간의 어떤 interaction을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항식을 더함으로 해서 이런 변수 간의 어떤 interaction을 반영을 해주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I와 I 플러스 1은 이제 J로 해서 XI, XJ에 따른 여기 이제 VI와 벡터 J의 내적을 통해서 여기 이제 다항식을 보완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측 모델로서 이제 factorization 모델은 이게 이제 추천뿐만 아니라 이게 일반 예측 모델이기 때문에 regression, 그러니까 이제 뭐 평점 예측 같은 것이 되겠죠. 혹은 이제 binary classification, 뭐 일반 분류 모델이라든지 혹은 CTR, 뭐 클릭할지 안 할지 이런 모델에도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 랭킹에도 이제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factorization 모델의 어떤 summary인데요. 이것은 그 두 가지 면에서 이제 장점이 있는데 어떤 그 value 간의 interaction을 그 아주 sparse한 환경에서도 이제 가능하게 해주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특히 그 관측되지 않은 interaction도 일반화시키는 것이 이제 가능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parse한 환경도 거기도 이제 평점, 뭐 이제 예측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이제 큰 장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그 파라미터의 수라든지 혹은 그 예측 혹은 학습의 시간이 이제 선형이기 때문에 SGD를 사용을 해서 직접적인 최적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factorization machine과 support vector machine의 어떤 비교를 해 놨는데요. Support vector machine은 support vector 모델은 이제 linear kernel, 아주 가장 그 심플한 그런 kernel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polynomial kernel은 support vector machine이 이제 고차원의 어떤 interaction, 변수 간의 고차원 interaction을 모델링하는 것을 이제 가능하게 해주는데 support vector machine과 factorization machine의 차이점은 그 support vector machine이 이제 그 굉장히 이제 그 독립적인데 비해서 factorization machine은 서로 그 파라미터가 오버랩 돼 있거나 이제 공유가 가능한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sparse한 상황에서 환경에서 이제 그 파라미터 추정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Linear한 support vector machine은 아주 식이 간단하지만 경험적으로 예측의 quality가 좀 낮은 그런 단점이 있었고 polynomial support vector machine은 그 polynomial kernel을 통해서 고차원의 어떤 interaction을 이제 잡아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 가지 모델의 어떤 성능을 비교했을 때 일단 파란색은 이제 support vector machine이고요. 이제 에러가 이제 상당히 높게 나오죠. 그다음에 이제 factorization 모델은 계속 그 에러가 낮아지면서 성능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factorization 모델은 그 support vector machine이 잘 작동하지 않는 그런 sparse한 문제에서도 2A variable interaction을 통해서 예측이 가능했다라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의 이제 summary를 보시면 support vector machine은 이제 dense한 그 parameterization 어떤 그 데이터가 이제 필요한데 비해서 factorization 모델은 아주 그 sparse한 상황에서도 이제 예측이 가능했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factorization 모델은 그 primal 변수에서 이제 직접 학습이 가능하다. 비선형 support vector machine은 이제 dual 함수에서 학습이 일반적으로 이제 학습이 된다. 그러니까 그 dual 함수는 라그랑주 함수에서 이제 primal 변수를 이제 최소화 시키는 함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논문 저자가 밝히고 싶은 것은 primal로 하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다, 효율적이다. 이제 이런 면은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dual 함수가 더 효과적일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primal로 배우는 학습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FM 모델은 트레이닝 데이터에서 트레이닝 데이터로부터 이제 독립적이지만 support vector machine은 support vector라고 하는 그런 트레이닝 데이터에 많이 의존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이제 차이점이 있다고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factorization 모델과 이제 다른 factorization 모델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factorization machines는 일반 예측 모델인데 어떤 그 제한된 데이터를 가지고 특정 특화된 그 특정 모델, 그러니까 PARAFAC이나 matrix factorization 이런 것과 비교를 했을 때도 거의 비슷한 성능이 나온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트릭스 혹은 tensor factorization, SVD 뿔뿔, PITF, 혹은 FBMC와 비교를 했을 때도 Factorization Machines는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그림에서 보시면 그 붉은색 부분이 이제 factorization machine이고요. 파란색 부분이 PITF 모델인데 이런 그 제한된 그 데이터를 가지고 특화된 모델과 비교해서도 그냥 일반 예측 모델인 factorization 모델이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어떤 factorization 모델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 부분인데요. Factorization machine 모델은 어떤 그 factorization 모델과 그 support vector machine의 어떤 그 장점을 이제 다 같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support vector machine과 비교를 했을 때 매우 sparse한 환경에서도 이제 파라미터를 예측하는 것이 가능하고 이것이 linear하기 때문에 그리고 모델 파라미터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primal 변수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최적화가 가능하고 그래서 factorization machines는 그 polynomial SVM과 비교했을 때 비교할 만한 그런 그 풍부한 그 rich한 모델이다라고 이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support vector machine과 factorization 모델의 어떤 그 장점을 결합해서 matrix factorization의 한계를 극복하고 추천 모델을 좀 더 rich하게 한 그런 그 factorization machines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